아, 동영? 아.
Okay,
하고 싶군.
Okay, one, two, three. One more, one more.
더 하고 있어도 돼요? <laughs>
One more.
쭉 하고 계세요, 쭉.
쭉.
응. 아침 팀, <laughs> 10시 팀. 안녕하세요, 사딥. 다 돼지 한 마리씩 주십시오. <laughs> 도착하셨어요. 네. 가방, 아니, 여기. <laughs> 아직 안 내려오셨구나. 응.
이거는 어깨 되는 거고, 이거 치마.
신랑분. 네. 네, 네, 색깔 맞춰서.
난 사이즈에 맞춰야 되지 않을까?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도 색깔 맞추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컬러는 맞추더라고.
오, 다른데요?
야, 이거 웨이터 느낌인데?
<laughs>
원래 그렇더라고요, 여기는. 약간 금빛 나는 거.
어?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 괜찮네.
웨이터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딱 웨이터 체형인데.
네. 네.
괜찮네.
네, 아니, 진짜 잘 어울려요.
근데 색깔이 왜 틀려?
막.
그러게요.
아,
아, 근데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 오팀은? 오팀 안 맞을 것 같은데, 옷이?
그게 있어요.
있긴 있겠죠.
다른 사람이.
ได้ไปสอนจำมือถือแบบนี้ก่อนโอเค
확실히 결혼식장의 꽃이야.
อ่า Smile.
놀랬어 나.
지친 신랑.
아, 졸려.
완전히 나갔는데?
밥도 못 먹고 이러고 있어. 끝났잖아. 지금 끝났지.
사바디!
안에 들어가서 옷 먼저 골라요. 두 분도.
옷?
여기 들어가서 옷.
옷도 골라야 돼?
맨 처음에 안 나.
독사진도 찍고. 아, 저게 몽족 옷이야?
응.
아니야, 몽족이야.
아니, 저거 라오족.
라오족이야, 라오족.
응.
몽족은 막 이렇게 찰랑찰랑한 걸 막 이렇게 뭐 우리나라 옛날에.
형수 몽족이잖아.
응.
โอเค Smile.
결혼 사진까지 찍으셨는데 현재 기분이 <laughs> 어떠신지.
예, 끝났습니다. 아, 이제 힘든 거는 거의 끝난 것 같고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이제 결혼식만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이제 좀 하면은 이제 무난하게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 이제 신부랑 마지막에 신혼여행 가는 것만 남았으니까요.
미래 결혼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네네.
어떤 부분을 보고 선택을 하셨는지.
이사님, 김은수 이사님이 믿음이 갔고, 예, 이게 많이 다른 업체 베트남이나 이런 데도 많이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김은수 이사님이 사람이 너무 아, 이분이면 괜찮겠다. 예, 믿고 한번 내 짝을 한번 찾아보자 해가지고 라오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라오스도 또 제가 개인적으로 베트남보다는 라오스가 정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
그럼 생각하신 거하고 같으셨는지. 네.
맞선 자체가 너무 그때부터 이제 쫙 체력이 조금씩 지금 소진되고 있는데 <laughs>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예. 나이 있는 친구들은 다 지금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 신랑들도 보면은 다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어요. 예. 이게 생각도 많아지고 진행 상황 자체가 좀 빡빡하다 보니까 시간을 압축해서 하다 보니까 막 좀 지치는 그것만 좀 조심하면은 체력을 많이 길러서 와라. <laughs> 그걸 한번 보내드리고 싶어요. 많이 지치네요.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김은수 이사님 아까 라오스 영상 많이 보고 오셨다 그러시는데 생각하신 거랑 여기 오셔서 진행된 거랑 예.
예, 예. 예, 예. 저는 어느 정도 김은수 이사님 뭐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선 이제 다른 유튜브 채널에도 나가는 것도 많이 봤는데 자체 채널에 찍으신 것도 봤고 되게 진솔하게 얘기해 주시고 예, 솔직하게 다 얘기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신랑들은 마음이 편하죠. 아, 뭐 다른 생각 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절대적으로 믿고 자연스럽게 그냥 물이 흐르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따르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솔직히 마음은 편했어요. 그쪽 부분은 제 자신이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제 약간 나이가 많다 보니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많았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신부가 나이 차이가 제가 많이 나거든요. 23살 <laughs> 차이 나는데 예, 사람을 보고 뽑았거든요. 나이를 보고 뽑지 않고 사람을 보고 뽑았는데 뽑아보니 서로 마음이 통해가지고 초이스가 된 건데 뽑아보니 23살 차이가 났어요. 근데 나이 차이는 신경을 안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만약 나중에 라오스 결혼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나이는 크게 신경 쓰지 마라. 예, 사람을 보고 뽑아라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예.
남은 행사 마무리 잘 하시고 예.
네.
마무리 때 한 번 더.
우리 피디님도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예.
<laughs> 이거 아닙니다.
<laughs> 저희들 영상 담으시느라고 이리 뛰어다니시고 스케줄도 많으신데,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남은 행사 잘 하시고 예, 마지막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하고 옷 입으니까 달라 보여요.
예. 아니, 완전히 다른 사람 만들었더라고요.
아까 저희 둘이서 여기서 봤잖아요.
나 아이돌 느낌 났다니까. 나 제 와이프 보고 처음에 와이프 아이돌 느낌인데 이게 웃을 때마다 이게 <laughs> 치열해 딱 보이니까 아, 내 와이프구나.
근데 두 분 아까 옆모습으로 봤잖아요, 둘이서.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저랑 와이프.
ยิ้มยิ้ม
아, 저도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걸 어저께까지는 모르겠는데.
저 엄마의 느낌이 와가지고 나중에 아, 어차피 옷을 같이 안 입어.
แน่เนียนคืนอีกแล้ว เข้าไปเข้าไป
신부랑 칼라 맞추지 말고 사이즈만 맞춰.
이게 좀 크잖아.
안 된다.
적어도 되게 이거 입으니까 내 차이가 large, no, 2X large.
네, 시작.
예뻐요.
หนึ่งสองสาม ได้หนึ่งสองสองหลับตาหลับตาไว้โอเค
Who are you?
여보세요?
닉 아닌 것 같아. Who are you?
<laughs> 뭐지? 고위직 공무원 약간 이런 포스.
아, 아니요? 아,
โอเคอ่ะ
하고 싶은.
โอเคอ่ะ one two three one more one more
더 하고 있어도 돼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땀 너무 많이 흘리는데 긴장해서.
땀 안 흘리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아, 그렇긴 해요. 나도 엄청 많이 흘려서 갖고.
One more.
쭉 하고 해서 쭉.
쭉.
응. 신랑님도 같이, 예. 손, 아, 그렇게.
อันนี้
아, 검. 진짜 그거 들고 있으면 잘 어울려요.
ไปไปหนึ่งสองหนึ่งสองสามหนึ่งสองสามยิ้มเจอกันหนู